안녕하세요. 한영통역사 토끼입니다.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사관왕에 오르며 한국 영화 역사를 새로 썼다는 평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카데미의 본고장 미국에서는 기생충의 아카데미 수상을 어떻게 보도했을까요? 기사에 나온 유용한 표현을 사진과 함께 쉽게 배워볼까요?
씨엔비씨 이월 구일자 기사입니다. 기생충이 아카데미에서 작품상을 포함 사관왕을 차지하며 오스카의 역사를 새로 썼다는 제목이죠. 여기서 make history는 역사를 만들다, 역사를 새로 쓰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win은 동사가 아니라 수상이라는 뜻의 명사로 쓰였죠. 여러 부문에서 수상을 했기 때문에 뒤에 s가 붙었어요. 이 기사에서 친절하게 요지를 정리해 줬는데요. 첫 번째로 기생충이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최고상을 수상했으며 두 번째, 비영어 영화 최초로 작품상을 받았다. 세 번째, 기생충은 국제영화상, 감독상, 각본상도 수상했다라는 내용이네요. 첫 번째로 take home something을 직역하면 무엇 무엇을 집으로 가져오다가 되겠죠. 그런데 상이나 성취에 대해 말할 때 take home을 쓰면 상을 받다, 성취하다 라는 뜻이 돼요. 예를 들어 took the gold medal home 이라고 하면 금메달을 땄다가 되겠죠. 그리고 수상하다는 항상 win 다음에 상 이름이 나와요. 작품상이 Best Picture Oscar니까 작품상을 수상했다는 won the Best Picture Oscar가 되겠죠. 그럼 금메달을 땄다고 하면 won the gold medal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win the award for 하고 뒤에 상 이름을 말해도 같은 뜻이 됩니다. 기생충이 일요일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수상식에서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기생충은 수상 가능성이 적은 후보였는데 nineteen seventeen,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 이런 쟁쟁한 경쟁작들을 제치고 작품상을 탔다고 하네요. 아까 나왔던 take home이 또 나왔죠? 상을 받았다고 할 때 take home the prize 라고 해도 되고 상 이름을 가운데에 넣어서 take the prize home 이렇게 해도 됩니다. Underdog은 경쟁에서 이길 가능성이 적은 경쟁자를 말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beat the competition, 경쟁자를 이겼다는 뜻이에요. Competition은 경쟁뿐 아니라 경쟁자라는 뜻도 있어요. 사진처럼 경쟁자를 beat, 때리는 그림을 그리면 경쟁자를 이겼다는 뜻이 잘 기억나겠죠?
기생충은 작품상, 국제영화상, 감독상, 각본상도 수상했고 한국 영화 최초로 수상 후보에 올랐죠. 그리고 여섯 개 부분에서 수상 후보에 올랐어요. Win the award for 이제는 외워지죠? Nominate는 요새 한국어로 노미네이트 되다라고 하기는 하지만 수상 후보에 오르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up for 하면 뭐뭇에 오르다는 뜻이에요. Was up for six awards니까 여섯 개 부분에 오르다겠죠? 기생충 제작자 곽신애 대표는 말이 안 나온다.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고 너무 기쁘다라고 수상 소감을 밝혔어요. Acceptance speech는 수상 소감, 수상 연설이라고 하면 돼요. 상을 accept, 받을 때 하는 말이니까요. 기생충은 엄마, 아빠, 두 자녀로 이루어진 김씨 가족 이야기인데요. 가난하고 넷 전부 실직 상태죠. 김씨 가족은 박씨 가족 집에서 일하기 위해 계획을 꾸밉니다. 박씨 가족은 이 네 명이 서로 가족이라는 사실을 모르죠. The Kim Family를 구글에 치면 이렇게 김일성의 가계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the 하고 성을 쓰고 family를 쓰면 누구누구 씨네 가족이 됩니다. 기억하기 쉽죠? 그리고 relate 하면 관계되었다, 그러니까 혈연 관계다, 친척 관계다라는 뜻도 있어요. 전에 일하던 가정부가 남편을 확인하러 박신의 대저택에 돌아오면서 일이 잘못되기 시작합니다. 가정부의 남편은 사채업자들을 피하기 위해 대저택 지하에 숨어 있었는데요. 이내 김씨 가족의 비밀을 알게 되죠. Go awry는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고 틀어지다는 뜻이에요. Awry라는 발음만 봐도 뭔가 안 좋은 걸 연상할 수 있겠죠. Loan shark는 사채업자, 고리대금업자예요. 아래 그림처럼 연상하면 쉽겠죠? 곽신애 대표는 아주 시의적절한 순간이 지금 바로 펼쳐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덧붙였어요. 시월 개봉한 기생충은 국제적으로 일억 육천오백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어요. Opportune은 시의적절한이라는 뜻이에요. Moment와 같이 쓰였으니 시기적절한 때라고 하면 되겠죠? Garner은 모으다라는 뜻인데요. 영화가 관객을 동원한다라고 쓸 때 garner viewers 하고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정말 많이 쓰이는 release. 영화 개봉하면 무조건 release를 생각하세요. 사진처럼 뭘 잡았다가 풀어준다고 연상하면 돼요. 열심히 제작한 영화를 시장에 싹 풀어주는 거죠. release가 명사로 쓰이면 신작이라는 뜻도 있어요. New releases 하면 최신 개봉작들을 말하죠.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표현 중에 영화 관련 표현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Win the award, 상을 받다. Beat the competition, 경쟁자를 이기다. Nominate, 수상 후보에 오르다. Acceptance speech, 수상 연설, 수상 소감. Release, 개봉하다, 개봉작. 오늘은 기생충 아카데미 수상을 외신에서 어떻게 다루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기사로 또 만나요.